세일하고 있는 라이브 방송 중에 세일하고 있는 제품들은 혹시 이제 계속 여러분 보시면서 제가 여러분 궁금해 하시면 계속 안내해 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언제든지 보고 싶은 게 있으시면 저한테 얘기해 주세요. 오늘 방송 저만 보기 진짜 아깝다 우리 테리님. 네. 친구분들한테 지금 공유하기. 아, 맞아. 저희 또 유튜브에도, 테소로 유튜브에도 방송하고 나면은 영상들, 오늘 방송한 그런 영상들을 쭉 올려놔요. 그러면 또 유튜브 방송 보시고, 그리고 또 저희 스토어 오셔서 구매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예, 유튜브에서 바로 구매는 아직은 안 되는데, 스마트 스토어로 그 밑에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거기 와서 또 구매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마 오늘 이 영상도 올라갈 거예요, 여러분. 근데 중요한 건 또 올라갔을 때 그 제품이 있다라고는 또 약속을 드릴 수가 없겠죠. 그렇지, 벌써 품절된 게 막 나오니까. 자, 오늘 여러분 최대 70% 할인하고 있는 이태리 직수입의 네, 가방들을 여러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가방은 저희 테소로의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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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사랑을 받고 있는 <laughs> 제가 갖고 올게요. 엘라백! 네. 테소로에서 여러분 근데 그 앞에 보여드렸던 가방들 또 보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저한테 채팅창으로 얘기해주세요. 얘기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바로 또 보여드릴 테니까 부담 하나도 갖지 마시고 그냥 이걸 언제 보여달라고 하지? 막 기회 보실 필요 없이 저한테 얘기해주시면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여러분 편안하게. 네, 저희 유튜브 주소는 유튜브.com 슬래시하고 골뱅이 테소로 스토어로 하시면 돼요. 테소로 스토어. 네, 유튜브.com 슬래시 아시죠? 그리고 골뱅이 테소로 스토어 하시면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엘라백 보여드릴 텐데 여러분 저희 엘라백 컬러 되게 많은 거 아시죠? 무광의 라인이랑 반짝이는 소가죽 라인이랑 이렇게 있는데 무광의 라인과 반짝이 소가죽 라인이 있는데 먼저 이걸 좀 안내, 여러분 새로운 컬러가 들어왔어요. 새로운 컬러. New 컬러. 근데 new 컬러를 어제 도착했는데 사실은 아직 업데이트가 안 돼서 이 new 컬러를 원하시면 요거는 블랙에서 여러분 구매하실 수 있으세요. 로즈 골드 컬러가 들어왔습니다. 저희 엘라백, 네, 로즈 골드, 아이고, 요거는 이제 물건 넣었을 때를 가정하기 위해서 제가 만든 거예요. <laughs> 로즈 골드 컬러가 새로 들어왔어요. 어저께. 네, 드디어 이태리에서. 자, 그래서 엘라백에, 그리고 품절됐던 퍼플도 여러분 들어왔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 이제 인스타에다가 바로 올렸거든요. 인스타에 올리자마자 퍼플 어제 주문, 그 밤에도 막 주문이 있었어요. 퍼플 여러분 품절됐던, 네, 진짜 인기 많았던 <gasps> 테리님 어머나! <laughs> 품절됐던 퍼플 들어왔고요. 그리고 로즈 골드 컬러가 새로 들어왔어요. 로즈 골드 컬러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은 네, 이렇게 하세요. 블랙 컬러로 구매하셔서 거기다가 그 배송 요청란에 로즈 골드요 라고 써주시면 저희가 로즈 골드로 보내드릴게요. 이건 따로 업데이트를 하지 못해서 컬러는 근데 빨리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블랙으로 구매하시면서 상품 요청에다가 로즈 골드요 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자, 로즈 골드 컬러 들어왔고, 그리고 퍼플, 품절된 퍼플이 들어왔어요. 요 가방은 네, 지금 물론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면 이태리 직수입 가방입니다. Made in Italy예요. 그리고 가죽이 전부 다 모두 다 반짝이는 거 안 반짝이는 거 전부 다 천연 소가죽 소재. 네, 소가죽이에요. 천연 소가죽. 저희 테소로의 거의 시그니처 같은 메인 상품이죠. 천연 소가죽 소재고요. 그리고 얘는 깃털 가방이에요. 네, 진짜 깃털 가방. 맸는지 안 맸는지 정말 못 느낄 정도로 가방을 맸나? 아, 물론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을 때 너무 가방이, 가죽 가방이 진짜 가벼워요. 그리고 사이즈가 얘는 A4가 요 안에 쏙 들어가요. 네, 밖으로 나오지 않는 딱 A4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A4 사이즈. 너무 예쁘죠? A4 사이즈고요. A4 사이즈, <laughs> 갑자기 발음이 안 돼. A4 사이즈고, 오늘 예쁜 게 너무 많잖아요. 반칙. 아, 그래요. 네, 오늘 유달리 더 눈에 들어오는 가방들이 많은가 봐요. 그쵸? 그리고 저는 엘라백도 이렇게 색깔이 품절됐던 게 다시 들어오고 또 새로운 컬러가 라인업이 또 이렇게 들어와서 너무너무 진짜 신납니다. 엘라백이 너무 큰 사랑을 받고 있어서 이거는 진짜 들어보신 분들이 열이면 열, 백이면 백 다 그렇게 얘기하세요. 너무 편하다고. 너무 편안하고 너무너무 가볍고, 이거는 들어도 돼요. tote로. 이렇게 여러분 편안하게 들고 다니시고, 여기다가 뭐 예를 들어서 애들하고 어디 나갈 때 애들 뭐 노트도 넣을 수 있고 내 태블릿도 넣을 수 있고, 그리고 여기다가 텀블러도 넣고 지갑도 넣고, 왜냐면 슬림하지만 물건 넣으면 이렇게 옆으로 빵빵해져요. 플라워 사고 잘 샀다고 하고 있었는데 로즈 골드 엘라가 핑크에 꽂힌 게 맞음. <laughs> 그쵸? 근데 가방의 그 스타일이 확 다르니까, 그쵸? 엘라 로즈 골드 지금 신상 이것도 반응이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딱 맸을 때 슬림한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슬림한데 그래도 물건 꽤 들어갑니다. 그리고 되게 가볍고요. 평소에 데일리 백으로 드시기 너무 좋고 태블릿 가방, 서브 가방, 그리고 가볍게 외출하고 뭐 회사 가고 애들하고 밥 먹으러 나가고 친구들 만나러 나가고 그냥 뭐 집 앞에 나가고 언제든 여행 갈 때도 다 너무너무 예쁘게 될 수 있는 진짜 가벼운 이태리 가죽 가방이에요. 가격도 너무 예쁘죠. 자, 지금 네 여러분 엘라백 이 로즈 골드는 저희 어제 도착한 신상 컬러고요. 이 로즈 골드 원하시면 아직은 업데이트가 안 됐어요. 그래서 그냥 블랙 가셔서 블랙 구매하시면서 그 배송 요청란에 로즈 골드요 라고 써주시면 저희가 로즈 골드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laughs> 빨리 할게요. <laughs> 빨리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올해도 미니멀리즘 망한 건가 계속 방송하실 거죠? 해야죠. 네, 올해도 계속 방송합니다. 근데 테리님 잘 아시겠지만 저희 진짜 가격 너무 합리적이잖아요. 이태리 직수입의 소가죽 가방. 근데 이렇게 예쁜 가죽 가방 없잖아요. 그쵸? 근데 이렇게 5만 원대면 너무 합리적인 거 아닌가요? 네. 그러니까 저희 테소로랑 함께 하시면 여러분 진짜 좋은 쇼핑 하시는 거예요. 자, 지금 주문 계속 늘고 있어요. 제가 컬러 쭉 보여드릴게요. 진짜 깃털처럼 가벼운 데일리 백. 네. 깃털 같은 가벼운 데일리 백. 네. 오늘 꼭 하세요. 자, 신상으로 들어온 로즈 골드 컬러. 그리고 이제 컬러들 쭉 다 보여드릴게요. 품절됐었죠. 근데 다시 들어왔어요. 품절됐다가 다시 들어온 퍼플. 오늘 등급 쿠폰까지 득템하였습니다. 네네, 잘하셨습니다. 네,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laughs> 품절됐던 퍼플. 네, 이거 있을 때 하셔야겠죠. 퍼플 색상 저도 사실 one pick이 퍼플이었어요. 물론 다른 컬러도 예쁘지만 제가 또 보라색을 또 좋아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퍼플 컬러 제일 먼저 들었는데 제 주위에서도 퍼플 진짜 많이 샀거든요. 그러니까 퍼플이 제일 먼저 품절이 되더라고요. 근데 그 퍼플이 어제 이태리에서 도착을 했습니다. 퍼플은 너무 예쁘죠? 네, 진짜. 요거 등급 쿠폰은 네네. 이게 그 3개월마다 이게 세팅이 돼요. 매달 세팅이 돼요. 그래서 그 금액대에, 구매 금액대에 따라서 등급이 이렇게 그렇게 바뀌어요. 네이버에서 그걸 이렇게 세팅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금액대에 따라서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네. 자, 품절됐던 퍼플 다시 들어왔어요, 여러분. 이 예쁜 보라 색상 놓치지 마세요. 예쁜 보라 컬러. 자, 그리고 그 다음은 다크 초코. 네, 다크 초콜릿. 되게 고급스럽고 진한 진한 초콜릿 컬러여서 정말 얘도 엄청 무난한 듯 하지만 절대 무난하지 않은 매력 있는 너무 세련된 컬러예요. 다크 초코. 그리고 와, 진짜 의외의 복병 컬러. 진짜 이렇게 인기 많을지 몰랐던 포레스트 그린. 네, 포레스트 그린입니다. 약간 카키빛이 도는 풀빛 나는 그 색깔이 굉장히 오묘해서 그래서 많이 좋아하시나 봐요. 색깔이 엄청 오묘하고 그리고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그런 컬러감이어서 저는 이 컬러가 또 이렇게 인기가 많을지 몰랐어요. 네. 요 포레스트 그린입니다. 이쁘죠? 검정 색상 옷에는 다 이뻐요, 여러분. 근데 이 가방이 뭐 예를 들어 이 그린을 했다 그래서 다른 색 옷이랑 안 어울리는 게 아니고 검정은 제일 잘 어울리고 그리고 옷 색깔 그렇게 구애받지 않아요. 네, 들어보신 분들이 다 그렇게 얘기해 주시거든요. 옷 색깔 구애받지 않습니다. 너무 예쁘게 될 수 있는 요거 포레스트 그린. 그리고 자, 그 다음 요 컬러. 짠! 일렉트릭 블루. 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진짜 보시는 분들께서 얘기해 주시는 게 정말 그냥 딱 보는 순간 구매하신 분들이 딱 얘기해 주시는 게 그냥 보는 순간 사고 싶었대요. 네. 저도 진짜로 요거는 너무너무, 네, 애정하는 컬러. 일렉트릭 블루. 그냥 파랑 아니죠. 와, 진짜 엄청 세련된 예쁜 로얄 블루예요. 너무 멋있어요. 그것도 전 좋더라고요. 그냥 뭐 새 옷을 사는 것도 좋겠지만, 네, 새 옷을 사서 새 가방도 좋겠지만 굳이 새 옷을 사지 않아도 이렇게 또 요 가방 하나로 가방 하나 예쁜 거 딱 사놓으면은 무슨 옷을 입던 간에 그 옷을 다 예쁘게 봄 분위기로 만들어주잖아요, 여러분. 이제 봄 되면 트렌치코트 입죠? 트렌치코트 입고 요런 가방 하나 들어보세요. 반짝반짝하는 이태리 소가죽 가방. 너무 예쁘겠죠? 멜 수도 있고요. 들 수도 있어요. 토트로. 팔에 걸 수도 있고 너무 가볍게. 진짜. 이 가방들은 있을 때 하셔야 돼요. 있을 때. 네. 품절되면 아시죠? 저 이태리에서 수입하는 가방들이어서 최소 2주 정도 기다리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반짝이 라임. 반짝이 라임. 아마 갈수록 이 컬러의 인기는 더 많아질 거예요. 반짝이 라임은.
색깔이 그 계절 지나가면서 눈에 더 들어오는 컬러들이 있잖아요. 이 반짝이 라임은 이제 점점 더 따뜻해질수록 여러분들의 인기가 더 어마어마해질 겁니다. 네, 반짝이 라임 너무 예뻐요. 저 겨울에도 패딩 점퍼 입고 요 라임을 들고 다녔는데 겨울에도 완전 진짜 이거 메고 다니면은 보는 사람마다 진짜 이 컬러에 대해서 다 너무 예쁘다고, 네, 그렇게 칭찬을 했던 라임 컬러. 화면이랑 저랑 차이가 되게 많네요. 지금 라임을 소개했는데 화면엔 다크초코가 나오고 있어요. 자, 그 다음 상관없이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요거는 레드. 네. 짠! 이제 됐다. 레드. 체리 레드죠? 네. 엄청 예쁜. 얘는요, 바깥에서 햇빛 받으면 진짜 더 예뻐요. 그리고 빨간색이라는 게 약간 조금 지갑도 그렇고 뭔가 돈을 불러오는 듯한 그런 약간 레드잖아요. 가방에서도 좀 그런 의미로도 많이들 좋아하시더라고요. 레드, 블루 다 너무 예뻐요. 진짜. 그리고 그냥 레드가 아니라 체리 레드여서 저희 이 반짝이 소가죽, 네, 소가죽에서도 특히 이 라미나토 소가죽에서도 이태리 가죽에서도 이 반짝이 레드 진짜 인기가 많아요. 너무 예쁘죠. 레드 포인트로 들고 되게 기분 전환 됩니다. 그리고 다크 그린, 네. 수박색 그린, 고급진 수박 컬러의 그린. 몸에 싹. 자, 여러분 지금 많이들 들어오고 계시고요. 방송 시간은 벌써 7시 반부터 해서 시간은 뭐 사실 상관없어요. 전 뭐 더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원래 1시간 기획하고 왔는데 오늘 여러분들 지금 반응이 너무 좋아서 네, 좀 더 방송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계속 뭐 여러분 질문해 주시고 보고 싶은 거 있으시면 제가 계속 보여드리려고요. 이건 다크 그린이에요. 예쁘죠? 이 색깔도. 전부 다 소가죽이에요. 소가죽 소재. 그리고 저희 테소로가 이태리에서 직수입하는 가죽 쇼퍼백. 어깨에도 메고 들고, 그리고 진짜 가벼워요. 정말 깃털처럼. 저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 우유 한 팩? 네. 이거 딱 들었을 때 우유 한 팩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가볍습니다. 아, 오늘 조기 퇴근 불가. <laughs> 괜찮습니다. 네, 오늘 좀 일찍 시작해서 괜찮아요. 네. <laughs> 자, 그 다음 요거는 제가 풍선껌 핑크라고 얘기하는 bubblegum 핑크. 저 개인적으로 전 또 요 컬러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이거 딱 봄 되면은 막 생각하고 있어요, 속으로. 지금 들어도 예쁘지만, 아, 봄 됐을 때 무슨 옷 무슨 옷에서 이렇게 같이 딱 요거 매야지 라고 딱 생각이 들 만큼 진짜로 사랑스럽고, 그리고 그런 사랑스러우면서도 그냥 마냥 어려 보이는 핑크가 아니라 굉장히 또 고급스러운 핑크입니다. 핑크.
자, 그리고 블랙. 네, 검정 색상. 역시 은은한 반짝임이 있어서, 일반적인 검정색 가방이랑은 달라요. 엘라백 반짝이 라임 생각하고 있었는데 로즈 골드 보니 뇌정지. 아, 맞다. 테리님은 그때 rose gold large 구매하실 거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그쵸? 푸시아 잘 되고, 이거, 그쵸? 이거 너무 예쁘죠? 이 색깔 진짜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색깔 정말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컬러. 완전 매력 있는. 그리고 다 되게 다 잘 어울려요. 그쵸? 이 가방들 컬러가 다 잘 어울려요. 생각보다 어디든 되게 편안하게 들 수 있는 잘 어울리는 컬러입니다. 요거는 라이트 그레이. 네, 진한 실버 컬러감. 네, 이렇게 들었을 때, 그냥 봤을 때도 예쁘지만 이렇게 매거나 들었을 때 가방들이 더 매력 있고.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뭐 여행 가고 있을 때도 되게 좋더라고요. 여행 갔을 때 여기다가 딱 필요한 것만 몇 개 딱딱딱 넣고 메고 다니면 사진도 되게 예쁘게 나오고. 이거 라이트 그레이, 그리고 베이지 그레이. 네, 또 이것도 베스트 컬러죠. 은은하게 베이지 빛이 살짝 이렇게 기본적으로 돌면서 골드랑 실버 컬러랑 네, 그런 컬러감이 도는. 깔별 구매하시는 분들, 네, 맞아요. 저희 또 진짜 컬러 거의 뭐 반 이상 갖고 계시는 고객분도 계십니다. 그래서 그냥 그때그때 옷 입을 때마다 뭐 스타일 따라서 바꿔서 너무 예쁘게 메고 다닌다고 너무 감사하죠. 근데 그렇게 또 마음에 들게 여러 가지 컬러 하실 수 있게 저희가 가격을 진짜 파격가로, 이 수입 가방을 파격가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베이지 그레이 라미나또 라지, 그쵸, 이쁘죠? 맞아요. 이것도 되게 예뻐요. 안녕하세요, 리경님. 지금 구입하면 네, 오늘 구입하신 분들 내일 바로 배송 시작됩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는 다음날 이렇게 방송하면 다음날 다 배송 시작해요. 네, 그래서 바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요거 브론즈, 갈색의 브론즈. 네, 요것도 또 인기가 많죠. 브론즈도. 얘 브라운 컬러에서 블랙처럼 편안하게 어디든 매치하기가 좋은데 이렇게 반짝반짝하는 가죽이잖아요, 여러분. 아! 그럼 오늘이 수요일, 내일 목요일 나가면 빠르면 금, 토 안에 다 받으세요. 주말에 바로 드실 수 있네요. 주말에. 그리고 이거는 이 숄더가 되게 길어요. 숄더가 생각보다 길어서 두꺼운 코트, 두꺼운 패딩 입고도 다 이렇게 멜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가볍게. 그리고 진짜 선물도 많이 하시는 가방. 아, 그리고 같이 막 친구들끼리 커플 우정 가방도 하고요. 모녀가 엄마랑 딸이도 같이 많이 하고, 네, 자매끼리도 같이 하고, 그리고 또 샀다가 선물도 많이 주시고 뺏기기도 하는 가방이 엘라백. 자, 제가 이렇게 한 번에 다 들었어요, 여러분. 그리고 오늘 신상으로 보여드리는 로즈 골드.
네, 너무 이쁘죠? 아까 고기 조금만 먹고 엘라백을 여러 개 살 걸 그랬다. <laughs> 33만 원어치 고기 드셨으니까 엘라백을 적어도 5개는 살 수 있는 가격이네요. 아, 그래도 뭐 맛있게 드셨으니까. 와, 근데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쵸, 소고기가 비싸죠. 네. 소고기가 싸지 않습니다. 그렇더라고요. 소고기 한 번 맛있게 먹을 것이냐, 엘라백을 5개를 살 것이냐. 그럼 저는 가방 5개요. <laughs> 가방은 남으니까. 아, 물론 고기도 영양분으로 남겠죠. 근데 요즘에 몰라. 그냥 제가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서 그런지 막 먹는 거에 돈 많이 쓰는 거 좀 요즘 아깝더라고요. 뭔가 먹으면 또 빼야 된다는 압박감이 있어서 그럴 바에는 많이 먹지 말자. <laughs> 자, 로즈 골드 영롱, 그쵸? 여러분, 로즈 골드는 지금 신상인데 이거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어요. 그래서 요거 구매 원하시면 로즈 골드는 블랙으로 구매하시고 로즈 골드요라고 그 요청란에 써주시면 저희가 로즈 골드 보내드릴게요. 네. 자, 리경님은 어떤 컬러가 눈에 들어오셨어요? 저한테 얘기해주시면, 또 고민되는 컬러들이 있으시면 얘기해주시면 제가 그 컬러들을 여러분 비교해서 쫙 보여드릴게요. 진짜 엘라백 후회하지 않는 너무너무 예쁜 가방이고요. 반짝이 소가죽 라인도 있고 무광의 라인도 있어요. 저희 무광 라인도 이것도 많이들 좋아하시고 무광의 펜도 있습니다. 네, 저는 사실 반짝이 가죽 이제 좋아하긴 해서 여기 사실 처음에만 눈이 갔는데 이 무광 라인도 많이들 좋아하세요. 그리고 또 무광을 좋아하시는 이유가 이 약간 가죽 자체가 full grain leather라 그래서 진짜 이 가죽 자체 거의 통으로 보이시죠? 이 목은 그 가죽 결이 그대로 살아있는 굉장히 그 이태리 가죽 중에서도 되게 톡톡하고 촉촉하고 쫀쫀한 그런 두께감이 있는 가죽이어서 요 무광의 또 그 멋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제 무광은 컬러가 총 4가지예요. 네. 지금 제가 맨 요 컬러가 브라운. 진한 브라운이 아니고 약간 카멜빛의, 네, 카멜빛의 브라운이어서 이거 같은 경우는 진짜 트렌치코트에도 되게 예뻐요. 엘라백 진짜 가볍고 강추하신다고. <gasps> 고민 말고 색상만 정하세요. 저 직원 아니, 네, 테리님 직원 아니에요. <laughs> 저희 테소로, 네, 너무 사랑해주시는 우리 테소로 가족분이시고요. 라이트 푸시아를 매번 고민하는데 리경님이 아, 색상 이뻐서 눈이 간다. 레드도 눈이 가. 오, 예쁜 컬러 두 개를 보셨구나. 두 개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무광 보여드리고 브라운 컬러, 그리고 무광의 taupe.
금요일에 여행을 가서 지금 주문해도 못 받을 것 같아서, 아, 그래서 아까 물어보셨구나. 근데 오늘 수요일이니까, 목요일 내일 나가면 금요일날 도착을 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여행 다녀오셔서 드시면? 네. 여행은 한 번만 가는 게 아니니까. <laughs> 방송에 보셨을 때 하시면 라이브 특가로 좀 구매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런 혜택도 좀 있습니다. 제가 두 가지 컬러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taupe, 여러분. 약간 그 진한 베이지 느낌이 나는 taupe. 얘도 되게 고급져요. 택배는 로젠 택배 쓰고 있습니다. 저희가 택배는 로젠 택배 쓰고 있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아까 반짝이 라임도 있었죠. 얘는 무광의 라임. 형광빛. 아, <laughs> 테리님. 테리님, 그냥 저희 직원 해주세요. <laughs> 테리님이 더 빨라. 저희 댓글 다는 것보다 더 빨라. <laughs> 감사해요. 얘네 무광의 라임 <laughs> 월급 주세요. 오! 네네 하셨어요. 네. 자, 저 네네 쓰신 분하고 저기 합의 보시기 <laughs> 바랍니다. 자, 무광의 라임. 이 형광빛이 돌기 때문에 얘는 예, 봄, 여름, 뭐 좀 저는 겨울에도 들었지만 저는 봄, 여름 시즌에 굉장히 여러분 히트 칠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마지막, 네, 무광의 라인 중에 터콰즈. 네, 그 터키석 보석을 연상시키는 아주 청량한 청록빛입니다. 가죽이 일단 되게 좋아요. 이태리 가죽에. 그리고 전부 다 당연히 이태리 직수입이니까 가죽도 이태리에서 다 염색을 했고, 그래서 색감 자체가 되게 차별하기가 되게 예쁜 거예요. 근데 지금 이 가볍고 A4 용지가 여기 싹 들어가는 태블릿백으로 해도 좋고 매도 좋고 들어도 좋고, 이 가방을 라이브 특가로 지금 여러분 5만원대에 만나실 수 있으세요. 네. 자, 지금 엘라백을 제가 이렇게 쭉 보여드렸거든요. 리경님이 고민이 되신다는 컬러 두 개 한번 보여드리고, 여러분 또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제가 질문을 또 계속 받을 테니까 언제든지 편안하게 뭐 저 이 컬러 이 컬러 보고 싶어요 뭐 이런 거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요 컬러들이 고민하신다는 푸시아 핑크, 체리 레드. 둘 다 다 예쁘다. 지금 화면으로 보니까요. 둘 다 진짜 예뻐요. 푸시아 핑크. 네. 그리고 체리 레드.
막 되게 더 약간 좀 더 포인트가 되는 거는 확실히 레드가 더 포인트가 돼요. 네. 색감이 워낙 그 체리빛으로 빨간색, 탁한 레드가 아니라 진짜 밝은 그런 예쁜 체리 레드거든요. 그래서 색깔 포인트는 이게 더 되고요. 얘도 뭐 컬러가 흔하지 않으니까 얘는 되게 부드럽게 화사하게 이뻐요. 책 보려다가 테소로 라방하면 책 덮음. 세희님 저번에도 그 얘기 하신 것 같아요. 괜히 책 안 보려고 <laughs> 보시는 거 아니죠? 와, 저희 테소로 라방을 이렇게까지 진짜 늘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득템도 하시고, 그쵸? 같이 또 저랑 얘기도 하고, 네, 전 너무 감사드려요. 자, 우리 리경님 아까 이 두 가지 컬러 얘기하셔서 제가 이렇게 한 번에 들어봤어요. 체리 레드랑 푸시아랑. 컬러는 둘 다 예뻐요. 둘 다 예쁜데 느낌 자체가 좀 더 이렇게 약간 뭔가 더 팍 포인트를 주려면 레드 이쁘고요. 푸시아는 좀 더 사랑스러운 느낌으로, 그쵸? 약간 좀 더 얌전한 느낌으로 드시기 좋은 그런 핑크예요. 자, 지금 여러분 보시면서 오늘 최대 70% 이태리 가방을 네, 최대 70% 라이브 방송 중에 할인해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품절된 가방들도 나와 있고요.